이게 얼마예요?
그래, 우린 놀러 가는 게 아니라 훈련하러 가는 거라고. 저기 우리 놀러 가는 거 아니라고. 훈련하러 가는 거라고.
네, 뭐에, 무슨 훈련이에요?
네, 뭐예요?
저희 초심찾기훈련이요.
응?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저번 주 독백 영상 보셨어요?
네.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각오 같은 게 없나요?
때려치려고요.
저는 괜찮은데요?
아, 저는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초심찾기 훈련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초심을 잃어버렸다기보다는 그때는 추천해준 거에
여러분들, 아니 지금 브이할 게 아니라고.
네.
우리 경각심을 갖고, 제가 지금 아, 목이 나갔어요. 어쩔 수 없어요.
경각심을
경각심을 갖고 첫 번째 챕터를 가져왔어요.
뭐죠?
여러분, 우리 처음 연기 시작할 때 뭘 했어요? 뭐부터 했던 걸로 기억해요?
처음 연기할 때?
발성. 뛰어읽기?
그렇지.
음.
그래서 가져왔어. 잊으면 안 돼, 배우 수업을.
오!
<laughs> 네.
보여주기식 아닌가요?
너무, 너무 보여주기식인데요?
조용조용. 보여요?
네?
네? 발음 연습.
이거 너무 보여주, 이 새, 새로, 새 걸로 뽑을 수 있는데, 이, 이거 완전 헌걸로 일부러.
그거 <laughs> 이거 이거 나, 나 완전 완전 처음 했던 거야.
그니까 새,
진짜 고딩 때.
굳이?
가, 갸,
굳이
아, 초심을 되찾고자?
거, 겨, 고, 교, 구, 두, 드,
찾아 어 일부러
아.
디, 냐, 냐, 너, 녀, 노.
굳이 찾아온 거지. 초심 찾기 첫 번째 발음 연습을 해봅시다.
하, 가, 거, 거, 호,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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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 야, 러, 려, 로, 료, 누, 류, 르, 리.
가, 가, 자, 더, 저, 도, 조, 두, 두, 두디.
왜 저래?
<laughs>
쟤 왜 저래? 너무 웃겨.
응.
라야, 라야, 라.
혀, 호, 효, 후, 휴, 흐, 히.
됐다.
이 풀렸죠? 뭘 됐어요?
됐다.
아니야, 우리 이걸로 이제 게임할 거야.
무슨 게임?
걸리고 웃지 않게.
좋아.
응. 걸리면, 걸리면 상추 씻어오기.
좋아.
응. 안 그러면 근거 가위바위보.
뭐야, 나 이겼잖아.
아.
아, 이겼어.
<laughs> 아이앵그랑그 가위앵그에게
아, 그, 그,
포도.
강포도.
사과!
야, 웃었어.
아니!
야, 왜 웃었어? 얘 웃었잖아, 지금.
아니, 전, 내가 포도했는데 청포도 한 게 존나 웃겨.
<laughs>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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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내 맘인 거지. 그건 내 맘인
화면 조정
아,
거잖아.
시간이에요.
아니, 너무 허무하다.
아니, 다시, 아니, 진짜.
한 번만 다시 하자.
그래, 맞아. 그래, 한 판. 이거 아까 연습 게임.
아, 진짜 안 웃김.
어, 진짜 안 웃게.
알았어.
과일 이름 똑같이?
야, 근데 아이엠 왜 하는 거야?
그냥 뭔가 리듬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어, 오케이.
간다. I am ground 과일 이름 네 개.
포도,
오렌지,
사과.
체리.
딸기.
잠시만, 궁금한 거 있어. 원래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왜? 언니 지금 기억 안 나서 지금 이제 타임한 거지?
아니 아니 원래는 바나나, 포도 이렇게 하는, 어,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럼 아이엠그라운드로 갈 거야?
아, 이게 기억하서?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자.
나는 포도.
나는 딸기.
나는 사과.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시작.
사과 둘.
사과 사과. 딸기 셋.
딸기 딸기 딸기. 사과 넷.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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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딸기 둘.
딸기 딸기. 사과 넷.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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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딸기 둘.
딸기 딸기. 사과 셋.
사과 사과.
근데 아니 존나 웃겼다.
얘 웃었지? 얘 웃었지? 얘 웃었어.
아, 나 얘가 웃어서 웃은 거라고.
야, 니 웃자.
아니 이게 소리내서 웃으면 걸리는 거야.
웃기지 마.
노래.
뭐 다시 뭐해 다시 해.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넌, 넌 양심이 털났다 지금.
지금 아니 이거는 너무 룰이 정확하지 않았으니까 다시 룰 제대로 정하고 하는 거야.
아, 참나.
표정도 웃지 말고 진짜 개 무표정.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아, 이거 못 쓸 것 같아. 썩은 것 같아 이제. <laughs> 나 이제 이거 아이라이너 안 쓸 거야.
오늘 버리고 가는 것 같아.
<laughs>
꽃 이름.
그래. 시작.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자.
나는 진달래.
나는 할미꽃.
나는 무궁화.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시작.
할머니 넷.
할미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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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미꽃. 무궁화 넷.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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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 진달래 셋.
진달래 진달래 진달래. 무궁화 둘.
무궁화 무궁화. 진달래 둘.
나 진달래 아니잖아.
네가 흐흐 하고 웃었잖아.
웃었잖아.
우리 들었어.
야, 야, 아니 여기서 같이 흐흐거리고 있었어.
우리 들었어.
뭔 소리야? 왜 나한테 이걸 넘겨? 웃기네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여기서 소음 소리를 들었는데 지금 니네들.
아니
근데 우리
우리 내가 그냥 웃겨가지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흐흐 여기 잠깐 들었다고.
뭐 그럼 너도까지 봐줄게.
그래 너도 봐줄게.
야, 너 그럼 두 번이야 니.
뭐?
너 아까 처음부터 봐줬잖아.
그럼 두 번씩 봐줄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그럼 니 어차피 상추 씻어야 돼.
뭐가? 아니야, 빨리 걸린 사람 해. 이제 지금부터.
그래 좋아.
응.
주방용품?
응.
그건 나부터 돌아볼게. 한번 생각나면 얘기해.
응.
간다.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나는 칼.
나는 수세미.
나는 국자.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국자 넷.
국자, 국자, 국자.
땡! 니 끝났어.
상추 싫어.
넌 상추야. 자, 끝.
끝. 우리 끝.
챕터 투.
정신수행.
어.
감정을 살짝 내려놔야 그 다음 테크닉을 할 수 있거든요.
저 전기 드릴 소리가 너무 큰데요.
김밥이죠.
쟤는 명상이 안 돼, 쟤는 명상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명상하시라고요. 명상. 자, 이제부터 십 초 동안 명상하시고요. 십 초 후 눈을 떴을 때 보이는 사람한테 칭찬하기.
당연히 얘잖아요.
저도 얘인데요.
고개를 맘대로 돌리다가 하고 싶은 사람은.
십 초 지나지 않았나요? 제가 제, 제가 제 얼굴 보고 웃는데요.
나 <laughs> 왜냐면 왜 웃었냐면 언니 얼굴 보고 웃은 게, <laughs> 웃은 게 아니라 나 얘 칭찬하려고 그랬거든.
<laughs> 어, 그래? 난 제 칭찬을 했는데.
자,
긍정적인 사람이라서 참 좋아요.
여기다,
하나씩만 해요, 하나씩만.
어, 하나씩만.
여기다, 아, 너가 나야? 우리 은지는 항상 뭐든 열심히 해서 좋아. 진짜.
사랑해요.
겨드랑이.
우리 슬기는 난 너가 항상 밝고 이렇게 열심히 사람들 이야기 들어줘서 너무 좋아.
오래 걸려서 못하겠어요.
아, 명상이잖아.
저도요.
이거 명상. 이거 한 바퀴 더 돌 거야.
아,
어?
명상이잖아. 이거 이겨내야지.
마음속으로 담는 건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담아놓은 걸 얘기하기로 하는 거야. 칭찬해주고.
아 나야?
너야, 그래도. 응.
윤지는
없냐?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없는 거 아니야?
아, 너무 큰, 너무 큰 장점이, 누구나 생각하는 큰 장점이 이미 말해가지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 다른 것들을 또.
그러니까.
음, 일단 진짜 언니가 말했듯이 진짜 부지런하고 되게 뭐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좋고, 그리고 되게 참을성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것도 배울 점인 것 같아.
음, 갑자기 쏙 들어왔어.
어. <laughs>
고맙습니다.
참을성이? <laughs>
아니, 너무 진심으로 얘기해줬어.
어, 진심이지.
나도 진심이었어.
<laughs>
<laughs> 아니야.
나도 진심이었어.
언니는, 나는 언니한테도 되게 뭔가 생활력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인내심 있게 자기 거 찾아가면서 <laughs> 일하는 거 너무 멋있고.
그래서 언니 보면서 되게 많이 배워. 너무 귀여운 거 같고 윤규가 너무 이렇게 귀여운 거야?
하늘이라 보면서 얘기하겠다.
고마워요.
어.
음.
우리 슬기는 우리 슬기는 내가 참 좋아하는 면이 있는데 이상한 말을 할 때 제일 좋아요.
그 뭐.
이상한 말을 해서 어땠는데, 언니가?
약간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그건데 뭔가 나만의 재밌는 포인트랄까?
잠깐 얘 열받았다. 얘 지금 눈을 빡 치고
어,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아,
되게 차원적이면서도 엉뚱하면서도 저렇게 세상을 살아간다는 사람이 있을 수 있구나.
욕이야?
아니 칭찬이라니까 진짜로?
<laughs>
이거 칭찬이야.
어, 그래요.
그래서 아 나도 저런 면을 약간 가져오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 거지. 아 난 저렇게 못 사니까.
그래요.
음.
음, 어, 이건 칭찬이다.
음, 아니에요.
<laughs> 저게 무슨 칭찬이야?
눈 공허해졌어 지금.
이 언니 죽일까?
아니야, 아니야. 좋아요.
이제 마음이 약간 좀 몰랑몰랑해졌나요, 여러분?
네.
네.
쪼그라든 것 같은데?
<laughs> 서로에 대한 마음이 <laughs> 한 걸음 멀어졌나요?
아니요.
그럼 다시 명상할까? 저희 다음 챕터 넘어갈게요.
그 워크샵 하는 거야?
마이즈너. 네, 워크샵에서 배웠던 것들을 조금은 같이. 그래서 마이즈너 테크닉이라는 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는 연기할 때 현실에 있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자. 넌 흰 니트를 입었어.
난 흰 니트를 입었어.
응, 넌 흰 니트, 니트를 입었어.
맞아, 난 흰 니트를 입었어.
응, 넌 흰, 너 웃었어.
맞아, 난 웃었어.
응, 너 웃었어.
맞아, 난 웃었어.
응, 너 웃었어.
맞아, 난 웃었어.
응, 너 웃었어.
난 갑자기 진지해졌어.
응, 나 갑자기 진지해졌어.
맞아, 갑자기 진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이거 아니, 다 따라.
거울 모드잖아. <laughs> 이게 뭐야? 너가 따라하라 그래가지고.
그거 아니야?
난 갑자기 눈, 눈물이 흘렀어.
어, 나 갑자기 눈물이 흘렀어.
어, 갑자기 눈물이 흘렀어.
나 갑자기 눈물이 흘렀어.
너, 너, 넌 너무 웃겼어.
아, 웃겼어.
넌 너무 웃겼어.
그러면 다른 거 보이는 거 이제.
어, 넌 지금 당황했어.
난 지금 당황했어.
응, 그렇지, 이렇게.
맞아, 넌 당황했어.
무조건 따라해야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지금 뭔가를 캐치하면 그걸 얘기해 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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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핑퐁이 계속 되다 보니까 이게 서로한테 집중하면서 들어가는 거거든?
아, 그래.
여기까지 할까? 그래. 여기까지 하고 저거 갖다 놓으러 가자.
재밌는 수업이었다.
나와? 씻어서? 다시? 안 되네.
아저씨는
어, 됐다, 됐다.
야, 안, 안 익었어.
야, 여기 중앙에 하니까 라면 익는다. 나 라면 개 좋아하잖아.
어, 어, 개구리야. 개구리 떨어졌다고. 어디? 하늘에서 떨어졌어, 개구리.
누워있어?
아니, 쟤 저기 서 있어.
쟤 지금 놀랬어.
어, 야, 쟤 움직여, 어떡해?
쟤 지금 놀랬어.
어, 뭐야, 쟤. 언니, 쟤가 날 봤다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인사해, 너 친구니까.
하염. 불판.
좋아요.
누가, 누가 캠핑에 차돌박이 들고 와가지고.
좋아.
누구지 차돌박이 들고 온 거?
누굴까요?
고구마 에이에스엠알.
응?
오!
오, 오.
오! 켰네.
와.
어떡해?
그냥 반으로 쪼개봐.
와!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찐고구마예요, 여기는. 그리고 저는 손가락이 나갈 것 같고요.
음. 근데 왜 새콤한 맛이 나지?
그치, 나도.
뭐 때문이지?
내 생각엔 거기에 그 숯 안으로 뭐가 들어간 것 같아. 김치나 혹은 아닐까?
진심? 그건 아닐 것 같아. 얘, 얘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 숯 거기에 김치가 들어가서 <laughs> 그 숯에 구웠더니 이게 신맛이 나는 거래요.
야, 혹시 그럴 수 있잖아. 아니, 그럴 수 있잖아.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순수하다, 너.
우와, 이거 진짜 잘 익었다.
오,
아니, 먹을래? 먹어보고 싶지, 솔직히. 하나만.
한 입만?
하나만 먹어봐. 언니 특급 서비스야.
이렇게 많이 주네?
특급 서비스야.
특급 다 먹었다.
고구마까지 서비스.
서비스야.
아,
그래.
응, 한슬기 줘. 한슬기
그냥 열심히 깠는데 그냥 한 입 먹고 버리는 거야?
거기다 아니 널 준 거지.
야, 두 번째 깐 게 더 맛있다. 이게 신맛이 안 나는데? 왜 신맛이 났지, 근데 진짜? 마트 다녀오셨어요? 응, 영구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이요?
아니, 호,
아니, 호구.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라니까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됐냐, 이제.
아니, 이 영감쟁이가.
아니, 이게 내가 왜 이래?
아, 맞아. 이 옆에 이래, 이거지.
약간 그거 같아, 이거.
뭐.
고구마 말랭이 먹는 그 맛.
고구마 말랭이가 뭐야?
고구마 말랭이 몰라? 고구마 말린 거. 고구마 먹방 끝.
<laughs> 이렇게 얼굴.
어디자.
버티자. 버티자.
어디자.